우리 사람은 어, 다른 일을 하든 믿음의 삶을 살든지 간에 내가 어디로 걸어가고 있으며 내가 무엇을 지향하고 있는지가 명확해야만 그 과정을 어, 견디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된 인생을 살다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에만 마음을 쓰고 살잖아요. 그러면 저희들에게도 이 패턴 그대로 적용되는 거거든요. 이 광야가 어떤 데인가요, 여러분? 광야에는 마실 물이 없어요. 그죠? 먹을 게 없어요. 그죠? 의지할 데가 없어요. 추워요. 배고파요. 외로워요. 고독해요. 그 광야는 인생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아프고 괴롭고 힘든 여러 가지 상황들을 집합적으로 설명해내는 장소이거든요. 저와 여러분에게 신앙의 목적지, 믿음의 목적지가 명확하지 아니하면 자꾸 어떤 생각이 드느냐 하면 광야에 살면서 하나님의 패턴이 아니라 세상의 패턴으로 살고 싶은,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일들이 우리에게 수도 없이 일어나요. 그래서 애굽을 떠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 목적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랬고 사도 요한도 그렇고 그들의 마지막 믿음의 목적지가 뭐냐면 마라나타라고 들어보셨어요? 이 가나다라가 아니죠, 그죠? 마라나타. 이게 뭐죠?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러니까 그들이 사실은 사도 바울의 삶도 그렇잖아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의 인생이 탄탄대로가 아니었어요. 그죠? 더 어렵고 힘든 광야 같은 생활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 생활을 어떻게 그가 견디어냈는가? 들어갈 곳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는 항상 마음속에 마라나타를 가지고 있었어요. 내가 그 영광의 하나님의 나라에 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생각이, 목적지가 명확하니까 지금 이 어렵고 힘든 시간을 지내면서도 절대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이곳까지 걸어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음에 믿음의 집을 잘 짓는 게 중요해요. 믿음의 집이란 내 신앙의 목적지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것을 소요리 문답 강해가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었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인지, 내 믿음의 삶은 뭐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건지를 소요리 문답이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잘 설명해 주시죠. 그것을 요약하면 두 가지 얘기가 있어요. 하나는 누구의 이야기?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는 맞아요. 이 뼈대를 잊지 마세요. 아, 성경에는 하나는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는 사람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구나. 하나님과 관련된 이야기는 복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복음. 여러분, 복음은 넓은 의미로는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복음이에요. 복음. 그럼 사람과 관계된 건 무엇인가? 그것은 율법이라는 거예요. 율법. 구원엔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하나는 어떤 구원이요? 태어나는 구원. 이걸 예수님이 하신 말씀으로는 뭐라 그랬죠?
생명을 얻게 하는 구원. 또 하나의 구원은 뭐라고요? 자라남이라 그랬잖아요. 자라남. 태어나는 거는 신분이에요. 신분. 두 번째 의미는 뭐라고요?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자라나는 것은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 게 아니란 말이죠. 구원에서 신분이 바뀌어야 되고 자라남, 하나님 앞에서 얻어야 될 위치라고도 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예수 믿고 신분이 바뀌었는데 수준이 예수님 수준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성경을 공부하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것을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아, 하나님이 우리를 누구 수준으로 만들어 놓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수준으로 우리를 만들어 놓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의 수준이 어디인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고난을 겪을 땐 하나님의 수준이 어떤 건지, 기쁜 일을 만났을 때는 하나님의 수준이 어떤 건지, 웅덩이에 빠졌을 땐 하나님의 수준은 어떻게 그 웅덩이에서 행동하는 건지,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늘 어떻게 되느냐 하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데 수준은, 수준은 하나님 나라 안백성 수준으로 사는 거예요, 자꾸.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대화가 안 통해요, 대화가. 여러분, 저희들이 광야에서 사는 동안은 안 아플 수가 없으며 문제가 없을 수 없으며 배가 안 고플 수 없으며 위기가 없을 수 없으며 갈등과 고통이 없을 수는 없거든요. 그의 믿음의 수준에 따라 반응이 다 달라져요. 이렇게 우리의 수준을 높여주시게 하나님이 주신 방법이 뭐냐면 기도라는 거죠. 기도는 우리가 하는 거죠. 우리가. 우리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의 이름으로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거니까 다른 사람의 체면이라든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든가 이거는 둘째 문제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자꾸 우리는 기도를 사람에게 하고 싶어요. 남에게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건 자꾸 감추어 주세요. 그래야 하나님이 그 기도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가장 적합한 정의는 사람을 향해 입을 닫고 하나님을 향해 입을 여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자꾸 자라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시면서 주님과 함께 복된 믿음 생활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